10위 카구야 오오츠츠키 나루토. 차크라의 시조. 윤회한 무한 츠쿠요미, 차원 이동 등 다양한 압도 능력 보유. 9위 나츠 드래그닐 페어리테일. 마왕 END 드래곤 킬러 친구 버프 로 강화된 전투력. 세계를 불태울 힘. 8위 에렌 예거 진격의 거인 파이널 시즌 기준. 지구 단위의 파괴력, 유전정보 조작, 시간 간섭 능력 포함. 인류 위협 존재. 7위 키라 요시카게 바이츠 더 더스트 포함 조조의 기묘한 모험. 시간을 되돌리고 반복하는 능력. 현실을 루프로 고정시키는 치트 스탠드. 6위 이치고 쿠로사키 블리치. 사신 퀸시 풀브링 홀로우 혼합체. 모든 힘을 지닌 주인공. 5위 백화 우시와 토라. 인간 요괴 신을 초월한 마족의 정점. 세계관 파괴급 존재. 4위 고조 사토루 주술회전. 무한을 구현한 방어, 압도적인 주력 기술 무량 공철. 인간 한계 끝. 3위 마도카 카나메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 시간, 공간, 생명과 죽음의 법칙을 바꾼 신. 개념을 초월한 존재. 2위 사이타마 원펀맨. 한방으로 모든 적을 끝내는 설정상의 무한 전투력. 끝이 없는 강함. 1위 전왕 드래곤볼 슈퍼. 존재 자체를 지워버리는 능력. 다중 우주 삭제 가능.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